안녕하세요, 킥플입니다. 오늘은 품절 대란을 일으킨 엑스라이더사의 x200 맥스 가지고 와봤어요. 제품의 상세 스펙과 부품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바로 가시죠. 킥박스가 기본 장착되어 배터리의 전원을 켜고 키를 돌리면 전원이 이렇게 바로 켜집니다. 스로틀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서 면허증이 필요한 전기 자전거가 돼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XRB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여 제동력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켰죠. 강력한 XRB 89 라이트를 사용하여 야간 주행에도 끄떡없어요. 20A LG 배터리가 장착되고 장거리 라이딩을 위한 고객님들은 추가 배터리 장착하면 최대 55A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총 400km까지 주행이 가능하죠. 조절이 가능한 도립식 서스펜션을 사용하여 거친 노면에서도 편안한 라이딩이 가능하세요. 뒤쪽에는 고급 에어샥이 장착되어 거친 노면에도 편안한 라이딩이 가능하세요. 근데 진짜 이건 타봐야 알아요. 오토바이에 사용되는 고급형 주차 스탠드를 사용하여 어떤 지형에서도 안전한 주차가 가능하죠. 20x 4.5 초광폭 타이어를 사용하여 타이어가 더욱더 질겨져 타이어 펑크 방지에 특화가 됐어요. 지금까지 엑스라이더사의 x200 맥스 제품 소개였고요. x200 맥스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킥플로 문의 주세요. 엑스라이더는 역시 킥플!